양수 A. 자, 이런 조건 우리가 꼭 봐야 돼. 양수 A에 대해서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와 실수 전체에서 정의됐다. 음. 가번을 보면 얘들아, 우리 이런 형태 지금까지 몇 번 봤다. 음. gx 앞에 누구 있어? 어, 절대값이 있지. 절대값이 있고 우변에는 x 마이너스 x의 x 마이너스 이가 절대값이 없지. 그 말은 무슨 말이다? 아, gx를 구하는 데 있어서 x의 x 마이너스 이가 양수일 때와 음수로 쪼개어서 해야 된다. 항상 절대값이 나오면 우리가 어떻게 풀어낼 거냐의 전략이 필요해요. 그래서 gx를 구하러 가자라고 하면 구간이 쪼개어질 건데 누구? X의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큰 양의 구간이야. 그러면 어 누구? 양의 값이 돼서 그대로 나눠 떨어지면서 f의 절대값에 마이너스 a가 될 거고, x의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다라고 하면, 그쵸? 어, 누구? 마이너스 붙여서 f의 절대값에 플러스 a가 된다 라고 하는 이야기. 음. 됐습니까? 음. 그 다음 일단 뭐 x가 영과 이에서 우리가 값을 알 수가 없어. x가 영과 이에서 어떤 어, 일이 벌어질지 함수 값을 갖는지 모른다, 그치? 그래서 나번을 봤더니 나번에 gx는 영과 이에서 뭐하다? 미분 가능하다. 미분 가능하다의 조건이 나오면 첫 번째 누구? 연속이다. 두 번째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다라고 하자. 요 두 가지 이걸 빼먹는다는 거는 수능 문제를 풀지 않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미분 가능하다, 연속이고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다 라고 해 이야기했지. 그럼 나번 한번 가볼까? 나번에서 첫 번째 연속의 성질을 가봅시다. 우리가 연속은 어디에서? 영과 이에서 연속돼야 되죠. 그러면 한, 어, 일단 x가 영에서 한번 생각해 볼게. x가 영에서 limit x가 영의 좌극한 왼쪽이야. 영의 좌극한이라는 말은 어디? 어, 위에 식 f 절대값에 어, 하나, 그치? 어, 그래서 f의 절대값에 마이너스 a다 라고 하는 값하고, 그 다음 x의 영의 오른쪽 값을 누구? 마이너스 f의 절대값 플러스 a의 값이 서로 같다라고 이야기했지. 근데 이 에프엑스는 삼차함수, 다항함수 다 된다. 극한값 존재하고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다. 그래서 그 값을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에프영에 플러스 음, 뭐 a하고, 그치? 음, 에프영의 절대값에 마이너스 a다. 넘어가고 넘어가면 에프영의 절대값이 뭐다? 어, a다. 그래서 결론은 에프영의 값이 뿔마 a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럼 두 번째는 우리가 영에서 미분 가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까? x는 영에서 미분 가능. 음.
자, 또 갑니다. 어, limit 하기를 x가 영의 왼쪽일 때 미분 가능하다, 그치? 어, x 마이너스 영에 gx 마이너스 지영의 값이야. 음. 이 값하고 누구? X가 영의 우극한일 때 x 마이너스 영에 어, gx 마이너스 지영이다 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 음. 그럼 지금 우리가 가정하기를 첫 번째 에프 영이 a라고 했죠. 어. 에프 영이 a라고 하면 음. 누구? 분모 x로 갖다 음, 에프 영이 a야. 에프 영이 a면 지영의 어, 값은 뭐가 된다? 극한값은 어, 영이 되겠죠. 그러면 x분의 gx가 되겠네. 나? 음. 그래서 요렇게 했을 때의 자, gx 영의 왼쪽, 영의 왼쪽은 누구? 어, f 절대값, 그치? 음, f 절대값에 땡땡땡 해서 우리는 이때 f prime 어, 영이 나오겠죠. 음. 아, 요거는 영이 자극하는 건 마이너스 f prime 영이 나오겠지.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여기는 뭐다? 어, 우변은 음, f prime 영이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결국에는 f prime 영의 값이 얼마다? 어, 영이 되겠죠. 이해됩니까? 어, 두 번째 하면 에프 영이 마이너스 a가 될 수도 있잖아. 그럼 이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쓰면 어, 에프 영이 마이너스 a야. 그래도 뭐 관계없죠. 지금 지영의 값이 어, 누구냐? x에 영 집어넣으면 음, 한쪽 값을 집어넣어. 어, 그때 극한값이 어, f의 값이다 라고 하니까 요때 음, 함수값도 우리는 f prime 영의 값이 영이 나옵니다. 음. 여기까지 되겠나? 음. 예, g를 지금 하고 있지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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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음. 지엑스가 뭐냐 하면 영의 왼쪽이니까 f의 절대값에 마이너스 a 값이잖아. 그치? 음. 그리고 지영의 값은 음. 지영의 값은 뭐야? 어? 지영의 값 뭐고? 음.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같더라고 했으니까 이거의 극한값이라고 해도 어, 관계는 없지. 그냥 에프 영이 a라고 했으니까 여기 뭐 됐다? 어, 마이너스 에프 영이 a.
그쵸? 어, 그러면 지영의 값은 여기 있지만 에프영 마이너스 a는 영이잖아. 그럼 이렇게 되겠지. 빼기 영 되겠죠. 그러면 F, F의 절대값 마이너스 a 값이 되고 x분의 이렇게 될 거라고. 맞나? 어, 그러면 x분의 f 절대값 마이너스 a 값하고 우변의 값은 또 뭐가 됐다? 어, 요, 요 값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x분의 음, 마이너스 f, 그치? 어, 플러스 a 이런 값이 될 거라고. 어. 그럼 여기가 마찬가지로 이제 뭐가 된다? 어, f prime 영이 될 거고 요놈은 마이너스 f prime 영 이렇게 되겠네. 그쵸? 그래서 f prime 영이 영이 됐다. 요 말이야. 음. 그 마찬가지로 에프영이 마이너스 a일 때도 f prime 영은 어, 영입니다. 음. 똑같이 우리는 나번에서 한 번 더 우리 어디에서 x는 이에서 연속이고 연속이고 미분 가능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f prime 이도 영이 나와요. 즉 우리가 알고 있는 아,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영과 이에서 지엑스가 미분 가, 가능하다의 성질을 통해서 우리는 누구를 알았다? 어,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알았다. 영과 이에서 영과 이에서 음, 에프이의 값이 뿔마 a가 나오고 f prime 이가 영이야 라고 하는 이야기거든. 그러면 결국에는 결국엔 이 그래프가 영과 이에서 그 값을 가졌지. 어, 그 기울기가 뭐이다? 어, 영이다 라고 이렇게 잡는다면 여기가 뭐가 된다? 에프영의 값이 된다. 얘들아, 왜 쌤 이게 에프영이 됩니까? 에프영이 아래쪽에 될 수 있지 않나요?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일 때 우리는 어디? 항상 왼쪽에서 극대를 가지고 오른쪽에서 극소를 가지는 거 알았지? 그러니까 여기가 에프영의 값이 극대잖아. 어, 그 에프영의 값이 자연스럽게 a가 되고 에프 마이너스 이의 값, 어, 에프이의 값이 뭐가 된다? 마이너스 a가 되는 이런 그래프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치? 그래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영은 자, 이거 써먹어야 돼. 음, 최고차 계수 일, x제곱, x 마이너스 알파라고 하는데 얘들아, 요거 이 대 일이니까 이거 바로 써버리자. 이 대 일. 그러면 이에서 극소를 가지니까 여기는 삼이 될 거야. 그래서 삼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에프엑스는 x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삼에 플러스 에프영. 그 에프영의 값은 누구다? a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음. 이제 누구를 찾으라? 어, A 값을 찾아야겠지. 우리 안 써먹은 누구? 에프이의 값이 마이너스 a야 라고 하면 어, 이거이므로 a의 값은 뭐가 된다? 이의 값이 됩니다. 그래서 에프엑스를 어, 구하고 지삼에이 지삼에이는 a가 양수니까 어, 삼에이 값은 바깥쪽에 포진하는 어, 값이 되더라. 그래서 f의 삼에이 마이너스 이의 값을 갖겠죠. 그래서 우리는 백팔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요거 잘 봐. 요 지엑스를 가지고 지엑스를 가지고 어디 에프엑스 넘, 넘어가는 요 과정, 어, 요것만 이해하면 여러분들은 이 문제는 그렇게 음, 어렵지는 않아요.